6일 오후 늦게 인천국제공항의 공기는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이유는 가수 김호정이 북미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귀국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고향의 땅에 발을 디디자 모든 눈길이 그를 향하였고 그는 즉시 주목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눈부신 공항 패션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의 긴 여행을 마치고 도착했지만 그의 완벽한 스타일 감각으로 모두를 매료시켰습니다. 회색 바지, 긴 코트, 선글라스, 스냅백, 마스크를 착용한 그는 무심한 매력을 발산하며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여행객뿐만 아니라 패션 경찰의 주목을 받을 정도로 완벽하게 차려입었습니다. 그는 긴 비행으로 인한 피로가 많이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피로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공항에 있는 모든 사람들, 특히 그를 만나러 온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인사로 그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의 겸손하고 down to earth한 성격에 모든 사람들이 경탄하며 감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김호정의 북미 투어는 1월 28일부터 2월 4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 여정은 뉴욕에서 시작하여 다라스, 애틀랜타, 로스앤젤레스에서 공연을 포함하였습니다. 각 공연은 Let the Drums Roar와 댄싱 퀸의 격렬한 연주로 시작하여 각각 볼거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의 전설적인 PE 무대곡 쑥대머리 상사화로 무대에서 그가 표현할 수 있는 감정의 깊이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뉴욕 공연 당일 김호정의 북미 투어를 축하하는 비디오 메시지가 타임스 스퀘어의 거대한 NASDAQ 빌보드에 방송되었습니다. 이런 대대적인 행사는 모두가 볼 수 있었으며 그의 인기와 영향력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북미 투어는 미국의 현지 팬들 사이에서 김호정의 폭발적인 인기 덕분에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그의 부인할 수 없는 재능과 완벽한 무대 매너는 그에게 칭찬과 숭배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각 도시에서 열정적인 공연을 선보이며 각 장소에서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자신의 히트곡을 공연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음악과 춤을 소개하며 관객을 항상 자리에 앉아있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오락적인 것뿐만 아니라 깊은 감동을 줬습니다. 그의 열정의 강도와 그의 예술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헌신은 느낄 수 있을 만큼 강하게 전해져 관객에게 힘을 줬고 그들에게 오랫동안 소중히 간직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